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설악산은 주봉인 대청봉을 중심으로 남쪽인 양양 오색리 방향을 남설악, 인제 백담사 방향인 서쪽을 내설악, 그리고 여러분이 와 계신 이곳을 외설악이라 합니다. 외설악에는 깔끔한 모습의 소공원과 역사 깊은 신흥사는 물론 북쪽으로는 저항역 및 울산바위의 웅장함과 멀리 속초시내와 동해바다의 푸르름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고, 봄에는 진달래, 여름엔 신록, 가을엔 단풍, 겨울엔 설경으로 연중 어느 때나 설악산의 장엄함과 신비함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알프스 산맥에서 볼 수 있는 에델바이스를 비롯해 천여 종의 희귀식물과 산양을 비롯한 백여 종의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. 저희 케이블카는 설악산을 찾아주신 승객 여러분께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설악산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관광 일정이 끝날 때까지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라며 저희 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감사합니다. 아, 돌멩이.